자, 우리 휴림 로봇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휴림로봇 엄청난 상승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상한가까지 결국은 갔죠. 엄청난 수급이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그냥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좋은 상승이 엄청난 폭등이 연속해서 나왔습니다. 결국 신고가까지 달성을 한번 해줬죠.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로봇 테마 자체에서 긍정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왔었고, 게다가 로봇의 이 자동화 수요가 크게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미 로봇 육성 의지로 인한 기대감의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미국 산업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미국에서 우리가 로봇 산업 자체를 부흥시키겠다 선언했죠. 그래서 로봇 산업 관련 행정명령 발령까지 검토 중입니다. 긍정적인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특히나 그 중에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대기업들에게 러브콜을 상당히 많이 받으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까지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추가적인 호재가 하나 올라왔죠. 뭐가 있었냐? 휴림 로봇이 이번에 2026년도부터 시작해서 자율주행, AMR, TR 제조 등등 로봇 종합기업으로 전환하겠다 발표가 대놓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수급이 더 쏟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변동성이 클 때 뭐 해야 된다? 우리가 좋은 수익을 반드시 얻어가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에 좋은 수익 가져가시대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엔 제가 휴림로봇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6월 26일부터 2600원 이하 적극 매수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2600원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2600원이면 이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 한번, 그리고 최근에 볼린저 밴드 하단 닿았을 때 한번 이런 식으로 매수 드렸죠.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습니다. 안 늦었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오르신 분들이 휴림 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두 글자 휴림, 휴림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휴림 로봇이니까 휴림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또 공유 드리는 게 있죠. 뭡니까? 이거 말고도 각종 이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진짜 많이 추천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제가 한 번씩 다 공유를 이렇게 드려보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누적 수익률 어떻게 났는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이 났는지 하나씩 다 올려드렸었고, 그리고 12월 같은 경우에도 한 번씩 다 보여드렸죠. 가장 최근에 수익 크게 났던 거 JW 신약 13%, IT캠 1.3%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CNG 하이테크도 결국 바닥 다지고 튀어오르면서 VI까지 걸렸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IT캠 같은 경우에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추가 급등 나오고, 우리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연속 상승 나오면서 5% 정도 수익을 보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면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